자, 오늘은 균일가 특별전입니다. 드로즈를 선택하시건 트렁크를 선택하시건 런닝을 선택하시건 10장의 가격이요, 35,910원입니다.
35,910원. 그래서 오늘 드로즈랑 런닝이랑 트렁크랑 런닝이랑 같이 하셔도 71,000원대 적립금 받아가시면 가격이 또 떨어지잖아요.
<laughs> 네. 네. 그렇죠.
체감하시는 가격 6만 원대로 만나가실 수가 있고요.
네.
한 장당 가격이 오늘 드로즈, 트렁크, 런닝 균일가니까 3,591원꼴로 보실 거예요.
네. 자, 그런데 여러분 일반적인 속옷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대표 속옷 전문 브랜드 TRY에서 준비했고요. 자, 그럼 저희가요, 드로즈의 자랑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쵸.
일반적인 드로즈가 아니라 바로 기능성의 드로즈를요, 한 장당 3,591원꼴로 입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한 장당 3,591원꼴, 찰랑찰랑 굉장히 가볍습니다.
네. 네.
그리고 뒤쪽으로 창문 열어놓은 것처럼 통기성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손가락이 은근하게 비치죠.
네.
그래서 쾌적하고 보송보송하고 부드럽게 입으실 수가 있고, 나 땀 많아, 열 많아요 하시는 분들도 피부에 닿았을 때 흡한 속건의 기능성까지 만나가시면서 굉장히 보송보송 부드럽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남성분들이요, 항상 쾌적하게 입을 수 있는 기능성 드로즈를 준비했는데 일반적인 속옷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일단 소재 자체가요, 효성의 에어로쿨의 흡한 속건의 기능성의 원사를 사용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공기순환 시스템, ventilation 시스템이요, 앞쪽에도 들어가 있고요. 자, 옆쪽에 보여드릴게요. 옆쪽에도 들어가 있으면서 뒤쪽에도 지금 보시는 전반적으로 공기순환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우리 남성분들 바지 입게 되면요, 끄급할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죠.
그때도 좀 더 쾌적한 느낌으로, 그리고 이 원단의 신축성을 보시게 되면요, 이 착용감이 굉장히 좋은 걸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짱짱하고 쫀쫀하면서 부드럽고 가볍고, 요즘에 날씨가 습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보송보송한 거 더 필요하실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일반적인 드로즈가 아니라 기능성의 드로즈를 저희가 준비해 드렸고요. 자, 저희가 옆쪽에 트렁크도 있고요, 런닝도 준비가 되어져 있는데 트렁크도 면이 100%, 그리고 런닝도 면이 100%입니다.
바른 코튼 순면 100%로 부드럽고 편안하게, 오늘 가장 좋은 거는 드로즈랑 런닝이랑 같이 하시고 트렁크랑 런닝이랑 같이 하시면 무려 집에 20종이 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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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20종이 가는데 적립금까지 받아가시면 체감하시는 가격 6만 원대로 20종의 선물을 남성 속옷에서 어떻게 만나가 보겠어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10장의 가격이 35,910원이고 저희가 옆쪽으로 이동을 해갖고요, 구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드로즈가 아니에요. 기능성의 드로즈 10장을 보내드리는 가격이 35,910원, 트렁크도 10장이 35,910원, 런닝도 10장이 35,910원입니다.
균일가 특별전으로 진행되고 있고 한 장당 가격이 3,591원꼴, 한 장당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3,591원꼴.
네. 네. 그렇죠.
TRY입니다. 54년의 역사와 전통 기술력을 고스란히 담아냈어요.
아니, 그리고 컬러감 자체가요, 저희가 10장을 보내드리는데 기본적인 컬러도 들어가 있고요.
그쵸?
여기에 정말로 우리 남성분들이 화사한 느낌으로 즐길 수 있는 컬러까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10장의 구성을 모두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컬러들이 바깥으로 배어나오지 않도록 무난한 컬러부터 해서 기본 전환하실 수 있는 화사한 컬러들, 거기에 매일매일 입으실 수 있도록 다 도와드릴 거고요.
그렇죠. 네. 네.